안녕하세요. 증권사 출신 송이사입니다. 자, 오늘 삼성중공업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세계 최대 가스 전시회에 참가한다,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요. 자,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가스 전시회에 삼성중공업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조선 3사가 모두 참여를 합니다. 왜 참여를 하냐면은 여기서 이제 친환경 선박을 공개를 합니다. 그러면서 수주 기대감이 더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단순히 LNG선만 특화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FLNG도 전 세계에서 1위입니다. FLNG가 뭐냐면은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설비 시설이에요. 이게 한 척당 2조 원에서 많게는 4조 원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완전 초고부가 가치 선박인데 그 분야에서 1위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삼성중공업입니다. 그래서 기대감은 계속해서 더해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린 게 있습니다. 자, 우리는 주식을 왜 하죠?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것인데 두 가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기업 분석 잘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기술적 분석, 그러니까 차트 분석이죠. 이 두 가지를 다 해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기사죠. K조선 세계 최대 가스 전시회 총출동, 그러면서 미래 선박 기술 확보전이다, 이렇게 지금 기사 나왔는데요. 오늘자 기사입니다. 오늘자 기사고 9월 10일, 오늘부터 12일까지 이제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가스텍 2025가 개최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 기업들 조선 3, 4대 같은 경우는 친환경 선박을 공개를 해요. 예. 보통 이제 우리나라가 잘하는 게 LNG인데 LNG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전체 수주 중에 우리나라가 80%를 수주를 했습니다. 예. 전 세계 1위가 우리나라예요. 그래서 LNG 중심의 수주 모멘텀이 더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삼성중공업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려고 정리를 좀 했습니다. 어떤 기업이냐? 전체 매출의 94%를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조선해양 부문입니다. 그죠? 이 사업부에서 LNG선, 초대형 컨테이너선, 그리고 해양 플랫폼을 제조를 하고 있고요. 수주잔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주잔고가 미래 실적이죠. 자, 미래 실적이 지금 한 44조 원 정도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3년치 일감을 확보해뒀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실적은 어떠냐? 작년도 실적 굉장히 좋았습니다. 전년 대비 24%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115% 증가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LNG선 중심의 고부가 선박이 확대될 것이다 보고 있고요. 수주잔고가 아까 44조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60%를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LNG선입니다. 그러면서 수익성이 강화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기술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그쵸? 자, 지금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랐습니다. 올랐고 지금은 가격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죠? 자, 가격 대응 전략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상한가 종목 무료 신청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0% 무료로 지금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증권사 출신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저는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3년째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일단 종목을 두 개로 나눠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핵심 공략주입니다. 핵심 공략주는 무엇이냐? 어느 정도 저희가 비중을 실어서 들어가는 종목들인데 보통 저평가 상태의 종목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게는 100%, 많게는 200%까지 수익을 바라보고 들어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제가 단기 공략주라고 드리고 있는데요. 단기 공략주이기 때문에 수급을 중점적으로 파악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 종목들 하나씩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거는 핵심 공략주인데요. 핵심 공략주 대표 종목 뭐 있죠? 바로 현대건설 있습니다. 자, 현대건설 제가 얼마에 드렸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현대건설은 제가 4월 8일날 드렸습니다. 그쵸? 자, 4월 8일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 관심에서 멀어져 있을 때 제가 드렸는데, 자, 4월 8일 언제입니까? 4월 8일이라 하면은 요 날이죠. 자, 사실 거래량도 그렇게 크지가 않았습니다. 미리 드렸는데, 자, 요 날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4월 8일 날 시가가 35,000원, 종가가 36,200원 왔다 갔다 할 때 제가 35,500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매수가도 좀 넉넉하게 드렸죠. 36,000원 이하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까지 갔습니까? 85,000원까지 갔습니다. 85,000원까지. 그쵸? 자, 요 4만원대도 안 되던 35,000원에 드렸어요. 제가 35,000원. 그죠? 35,000원에 저희가 매수하고 나니까 뭐가 들어와요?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됩니다. 그쵸? 몇 프로 수익 냈습니까? 정확히 139% 수익을 내드렸고요. 자, 실제로 이 139% 수익을 다 기록하신 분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드린 건 뭐냐면은 저평가 종목을 미리 공략하는 게 가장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 한 종목만으로 139% 수익 내신 분이 있습니다. 그쵸? 자, 여기 보시면은 519만원 버신 분이 있어요. 그쵸? 제가 4월 8일 언제 문자 드렸죠, 여러분들? 10시 39분, 10시 41분에 정확히 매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쵸? 저기 자세히 보시면은 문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한 종목만으로도 519만원 버신 분이 있어요. 이런 게 이제 공략주입니다. 저평가 상태에 미리 진입하는 것을 우리가 공략주라고 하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제가 공략주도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단기 공략주는 무엇이냐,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공략주 종목 뭐 있죠? 최근에 하이드로 리튬이 있었습니다. 그쵸? 하이드로 리튬 언제 드렸죠? 7월 18일 날 제가 오전 9시 28분에 추천드렸고, 그 다음에 9시 30분에 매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쵸? 제가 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여기에 맞춰서만 대응하시면 되거든요. 7월 18일 언제죠? 7월 18일 요날입니다. 네.
요날 이제 대량 거래가 들어온 날인데, 자, 이날 보시면은 자, 시초가 얼마죠? 1340원. 그 다음에 상한가 가가지고 1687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얼마에 지금 매수를 잡아드렸냐면은 9시 30분에 정확히 1650원 이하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 다음날에도 이제 상한가 가요. 그 다음날 이제 우리가 매수하고 나고 이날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크게 달리는데, 윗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얼마까지 가냐? 2800원 부근까지 가요. 그쵸? 이거 보시면은 2840원까지 가요. 2840원까지 가고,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한테 1600원대에 매수를 잡아드리고 2500원 부근에서 매도를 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정확히 수익이 얼마 났습니까? 하이드로 이 한 종목만으로도 최소 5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그죠? 이런 게 이제 단기 공략주예요. 이거는 보시면 2, 3일 만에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단기 공략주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쵸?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리튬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최근에 3,600원까지 갔는데, 우리는 이제 조금 짧게 수익 실현했어요. 1,600원에 매수 잡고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2,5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쵸? 이런 게 이제 단기 공략주입니다. 단기 공략주. 그쵸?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A부터 Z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세하게 제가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하이드로 리튬 단기 공략주라고 명시를 해드려요. 그쵸? 한 종목 매수 예정입니다. 7월 18일 날 정확히 문자 드렸죠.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핵심 공략주면 핵심 공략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단기 공략주는 이렇게 단기 공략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나는 단기 공략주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단기 공략주만 사시면 됩니다. 그죠? 이해하셨죠? 자, 제가 정리해드리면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크게 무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핵심 공략주라고 해가지고 저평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대표 종목이 바로 현대건설. 그쵸? 최근에 이 한 종목만으로 519만원 버신 분이 있습니다. 수익률 139% 기록을 하셨고요. 상승 직전의 종목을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010-7405-7876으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아침, 점심, 저녁 제가 실시간으로 직접 체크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최대한 빨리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핵심 자료도 드리고 있습니다. 핵심 자료는 무엇을 드리냐? 급등주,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추가로 유망 테마까지 더해져 있는 파일을 드려요, 제가. 그래서 핵심 자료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7405-7876으로 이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쉽죠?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내가 가진 종목을 종목 상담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종목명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이렇게 그냥 종목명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가격 대응, 업종 분석, 실적 전망까지 전부 100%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종목 분석하는데 보통 한 30분 정도 걸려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상담 그리고 상한가 직전의 종목도 제가 무료로 문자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7405-7876번으로 문자 하나씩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24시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새벽, 뭐 평일, 주말, 공휴일 제가 항상 24시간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여러분들이 문자로 저한테 신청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신청하시는 게 그만큼 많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많은 내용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주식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포커스를 두냐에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손실로 마감을 할 수 있는데 제가 A부터 Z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모멘텀은 있어요. 모멘텀 있고 최근에 수주 좋고, 자, 이렇게 보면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매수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단기로 봤을 때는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유가 있습니다. 자, 1월 2일 날 얼마였어요? 주가가 11,000원이었습니다. 그죠? 11,000원. 최근에 얼마예요? 8월 27일 날 22,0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몇 프로 상승했죠, 여러분들? 자, 연초부터 해가지고 지금 100% 상승을 했어요. 100% 상승을 했고, 자, 어느 정도 좋은 재료 같은 경우는 이미 차트에 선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선반영 됐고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은 고점에서 거래량이 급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신호죠? 하락 추세로 전환하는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 종목이 좋은 거는 맞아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죠? 자, 모든 모멘텀이 실적으로 연결이 되려면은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럼 가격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됩니까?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저항 매물대 찾으셔야 되죠. 저항 매물대가 19,000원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거래량이 유지가 되면서 매물 소화했던 구간이죠. 그러다 보니까 매물 소화 끝나고 바로 22,000원까지 갑니다. 그래서 지금 저항 매물대가 19,000원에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손절가는 19,000원 잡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자, 지금부터 딱 10% 잡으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계속해서 신고가 가는 종목들은 value를 보셔야 돼요. Value가 뭐죠? 기업 가치죠. 기업 가치 대비 주가가 저평가냐 고평가냐 보셔야 되는데, 증권가에서는 지금 보수적으로 잡은 목표가가 23,000원입니다. 그죠? 23,000원 round figure 가격이기도 하기 때문에 목표가는 23,000원, 손절가는 19,000원 잡고 짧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삼성중공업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신규로 사라는 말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사실 신규로 사기에는 가격 메리트가 없어요. 이미 연초 대비했을 때 100% 증가했습니다. 주가가. 그죠? 뭘 사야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게 국회에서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죠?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서 로봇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전망이 나왔죠. 제가 이날 장 초반에 뭐 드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드렸습니다. 정확히 12% 우리 수익 실현했잖아요. 이런 종목을 잡아야 수익이 납니다. 지금 시장 안에서 움직이는 테마들을 우리가 선제적으로 공략을 해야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저번 주에 뭐 드렸죠? AI 한 종목 드렸죠. 그 다음 제가 저번 주에 또 하나 드렸던 게 반도체 한 종목 드렸죠. 예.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드렸어요, 여러분들? 반도체는 한화비전 드렸죠. 한화비전 지금 11% 우리 수익 중입니다. 그죠? AI 종목 같은 경우는 몇 프로예요? 지금 7% 수익 중이죠. 예. 이런 종목들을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내일 드릴 종목은 자율주행이에요. 자율주행. 예. 자율주행. 지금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중심으로 투자가 확대가 되고 있어요. 투자 확대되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지금 규제를 없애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기대감이 쏠리고 있는 게 바로 자율주행 테마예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 두 종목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3년째 무료로 100% 지금 공짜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쵸? 저는 절대 돈을 안 받습니다. 유튜브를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나도 본격적으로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7405-7876으로 숫자 하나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매일마다 종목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주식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지금 뭐라도 하셔야 돼요. 예. 자, 어렵지 않아요. 자, 아침, 점심, 저녁, 새벽까지 제가 직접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요. 앞전에 신청 못하신 분들도 이번 기회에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